제가 직접 찾아가서 일 대일로 알려드릴 거예요. 특별한 프로젝트 도와줘요 종기쌤을 시작합니다. 저는 올해로 요요 수업을 진행한 지 십삼 년이 됐어요. 만 명이 넘는 분들께 요요 기술을 전수했어요. 한 번의 수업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는 후기가 계속 쌓이고 있어요. 하지만 시작은 해보고 싶은데 기회가 없다며 안타까워하는 분들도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십삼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지도하면서 쌓은 모든 노하우를 담아서 확실히 달라지는 여러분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고자 합니다. 요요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자유로운 몰입과 정신적인 회복감을 주는 멋진 취미예요. 누구나 잘할 수 있는데 중간에 포기하는 분들이 많다는 게 정말 아쉬웠어요. 전 이 작은 요요가 여러분께 진짜로 기쁨을 드릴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. 요요를 전혀 해본 적 없는 분들도 괜찮고 특정 기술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분도 괜찮아요. 누구든지 편하게 신청하세요. 자세한 신청 링크는 상세 내용하고 고정 링크에 달아놓을게요. 여러분이 잊지 못할 기쁨과 행복을 선물하겠습니다. 곧 찾아뵐게요.